<clears throat> 14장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14장은 여호와의 날, 곧 말일의 마지막 날, 세상 끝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 그때 있을 일들에 대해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나열해 놓고 있어요. 먼저 <clears throat> 여호와의 날, 그날에 이방 사람들이 연합하여서 군대를 몰고서는 예루살렘을 칠 것을 예언하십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아멘. 예루살렘 교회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역사적으로 항상 공격을 받아왔었어요. 항상 핍박과 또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해 왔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그래요. 마지막 날에도 주의 교회는 이방 나라들이 일어나 군대를 모아서 연합하여서 그렇게 공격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부녀는 욕을 당하고 성읍 백성의 절반은 그렇게 또 사로잡혀가게 될 것이고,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남은 백성이 있을 것이다. 그 남은 백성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항상 핍박이 있었을 때에 교회는 많이 흔들리죠. 성도들이 많이 상하고 또 믿음에서 떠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동시에 남아있는 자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남은 백성들이 있어요. 마지막 때 교회 모습도 그럴 거예요. 그 마지막 때 여러 가지 공격과 환난, 핍박 그리고 시험이 있을 때 주께서 사로잡아 주시고 끊어지지 않도록 지키시는 그 남은 백성 가운데 우리 교회가, 우리들이 꼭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사는 동안, 신앙하는 동안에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시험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공격, 환난, 어려운 때가 있어요. 그때 상하고 믿음 떠나는 일들이 있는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이들이 있죠. 우리가 꼭 그렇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이방 나라의 공격을 받고 예루살렘이 큰 시험을 당할 때, 그때 하나님 뭐 하고 계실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자들, 곧 천사들을 대동하여서 이 땅에 오실 거예요. 5절 마지막에 보니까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리라 오리라 약속하신 대로 초림의 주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었던 것처럼 내가 다시 오리라 다시 오리라 약속하신 말씀대로 마지막 날에 예루살렘이 공격을 받고 주의 교회가 환난을 당하는 그때에 주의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만군의 주로 찾아오실 겁니다. 오셔서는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이방 나라 그들과 싸우시고 그들을 치실 거예요. 3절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아멘. 이방 나라들을, 예루살렘을 치는 그들을 주께서 치실 것이고, 그리고 예루살렘은 주의 백성들을 위하여서는요 한 산을 예비하시고 그 산을 쪼개서 골짜기를 만들어 피난처 삼으시고 거기로 도망하여서 보호를 받도록 하십니다. 4절과 5절 시작. 그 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아멘. 그렇게 말일의 때에 큰 전쟁이 있을 그때에 주께서 우리를 위한 대장으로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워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는 한 산을 예비하사 골짜기를 만들어 피난처로 그렇게 보호를 받을 수 있게 해 주십니다. 항상 그래요. 성도에게 있어서 우리가 신앙하는 동안에 공격과 시험받는 일들이 있어요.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한 산을 예비해 주십니다. 피할 길을, 골짜기를 준비해 주세요. 지금 당장에도 우리 가운데 신앙과 사명하는 동안에 괴로운 일들, 두렵게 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항상 어려움이 너무 커서 그게 크게 보이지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도 분명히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서 한 큰 산을 예비해 두시고 또 그것을 쪼개어서 골짜기를 만들어 우리로 피할 수도 있게 해 주십니다. 우리 시선은요, 우리의 시선은 무엇을 향하여 있어야만 할까요? 큰 어려움, 두렵게 하는 시험, 그것만 보고 있는 동안에는 아이고 죽겠다, 죽을 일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시선은 여호와 하나님을 자꾸 보셔야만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산을 보아야만 하겠어요. 우리를 위해서 피난처 예비하신 것을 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 예비된 피난처를 향해서 도망하셔야 돼요. 도망하는 동안에 그곳에서는 안전합니다. 우리가 주를 향하여서 도망하여 엎드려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지킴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또 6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그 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그 날, 마지막 날, 여호와의 날, 그날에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 해와 달과 별들, 그것들이 떠날 것이다. 요한계시록 6장 12절부터 보게 되면은 해는 검은 상복을 입은 것 같이 검게 될 것이고, 또 달은 핏빛같이 변할 것이고, 또 별들은 떨어질 것이고, 하늘은 두루마기가 말리듯 그렇게 떠날 것이다. 굉장히 어둡고 또 혼돈과 무질서, 두려움이 있게 될 거예요. 어두워지고 우리가 늘 보았었던 해와 달과 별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굉장히 두려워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7절 마지막에 보면은 어두워갈 때에, 그런 큰 두려움이 있을 때 그 어두움의 끝에 무엇이 있으리로다? 빛이 있으리로다. 아멘. 그런 어두움, 혼동, 그리고 두려움, 그러나 그 끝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우리를 만나 주실 거예요. 구원을 얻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구원 얻는 바로 그때에 8절에 보니까 생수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생명수가 그렇게 동해로 서해로 온 세상에 사방에 흐를 것이고, 여름에도 흐르고 겨울에도 그렇게 끊어지지 않게 흐르게 될 것이고, 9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천하의 왕으로 설 것이고, 모든 거짓된 신들이 지금은 많이 막 내가 신이라고 나를 향해서 예배하라고 그렇게 유혹이 있지만, 그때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으로 그렇게 드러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10절부터 11절 말씀을 보니까는 온 땅은 아라바같이 될 것이다. 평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만 높여질 것이다. 그리고 11절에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라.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그렇게 예루살렘 안에서 평안하게 서게 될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반대로 그렇게 이 예루살렘을 치러 왔었던 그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께서 치실 것을, 싸우실 것에 대해서 또 12절부터 15절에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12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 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 속에서 썩을 것이요. 아멘. 주의 교회는 항상 핍박을 당해옵니다. 마지막 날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싸우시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치는 자들, 그들을 이와 같이 무서운 재앙을 내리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은 교회가 환난 당하고 또 공격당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 가운데 교회를 함부로 하여서 대적하고 손에 끼치고, 근데요, 그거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지금은 잠잠하게 참는 것 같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어나실 때 정말 돌이킬 수 없는 무서운 재앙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재앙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범죄해도, 범죄하더라도 주를 향하여서 싸우는 범죄를 한다. 그거는 정말 무서운 재앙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주의 교회를 향하여서 공격하러 올 때에 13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다. 이방 나라들이 군대를 모아 연합해서 공격을 하는데요. 일단 와서 그들의 공통적인 적, 곧 예루살렘, 주의 교회를 향해서 공통적으로 이렇게 연합하여서 공격을 하는데, 근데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혼동을 일으켜 가지고 자기들끼리 치고 받고 자기들끼리 싸우고 그래서 자기들끼리 망하도록 그렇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악이 일어나 악을 치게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그때에 14절에 보니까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주와 함께 싸울 것이다. 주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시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서 우리도 함께 주께서 싸우시는 그 싸움에 참전하고, 그리고요 계속해서 보니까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다. 아멘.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 우리 대장이 되어서 싸워 이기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주의 군사가 돼서 같이 싸워서 이긴다. 성도의 싸움은요, 반드시 승리하는 싸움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싸움은 최후 승리예요. 그러니 우리가 싸워야 되겠어요? 피해야 되겠어요? 싸워야만 하겠습니다. 지금도 그리스도와 함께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거예요. 싸우셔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14절 중반부터 보니까 그때에, 그 싸울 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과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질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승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승리자가 받아 누릴 전리품들을 풍성히 얻게 된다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있어서 싸움 없는 신앙생활, 시험 없는 신앙생활, 그게 좋은 게 아니고요. 싸움을 이기고 시험을 이겨서 이러한 승리자의 전리품들을 풍성히 누리는 그런 신앙생활이어야 되는 거예요. 편안한 신앙생활, 그런 신앙생활은 없고, 그리고 그냥 문제 없고 시험 없고 이런 신앙생활을 바래서는 안 돼요. 그게 절대 좋은 게 아니고요. 싸움이 있으나 시험이 있으나 우리는 그 싸움을 이기고 시험을 이겨서 권세도 얻고 더 큰 복도 누리고, 이러한 신앙생활, 이게 우리가 누리게 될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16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은 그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그렇게 공격하러 오는데 그들 가운데서도 또 남은 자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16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아멘. 그렇게 이방 나라를 쳐 공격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의 교회를 핍박하던 자들 가운데서도요, 남은 자들, 회개하여 돌이키는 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해마다 올라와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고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지금 당장에 아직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믿기를 거부하고 믿는 우리들에 대해서 그 신앙을 조롱하고 대적하고 핍박하는 가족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대적하는데 근데 그들 가운데에서도 회개하여 돌이키는 자들이 있는 것처럼 지금 당장에는 믿지 아니하여도, 지금 당장에는 우리의 신앙을 핍박하더라도 그들 가운데 돌이켜 회개함으로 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서 예배하는 이들이 있게 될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죠?
신약시대에 주의 교회를 잔멸하고 흩어진 성도들을 잡아가지고 옥에 가두고 스데반 집사님 돌로 쳐 죽이고, 누구죠? 예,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 그는 그렇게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었는데 그가 회개하여서 바울이 되어지고 또 복음의 종이 되어지고 교회를 잔멸하던 자가 교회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다 드리는 자가 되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를 나같이 이런 자를 갖다가 이렇게 큰 은혜 베푸신 것은 나 같은 자도 하나님께서 회개케 하실 본으로 세우시고자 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에 대해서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예배하지 않는 자들, 그들은 또 어떻게 될까요? 17절 시작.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할 것인즉, 비를 내리지 않겠다. 농경사회 가운데에서 비를 내리지 않는다. 그건 뭐 농사 망하는 거고요. 농사 한 해 망하면 그냥 뭐 망하나 보다, 그런가요? 그렇지 않아요. 농사 한 해를 망하면 그럼 생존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근데 가끔 보면은 엘리야 시대 때에도 3년 반 동안 비를 내리지 않았다. 그 완전히 나라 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망한다라는 거예요. 망한다. 18절도 계속 볼까요? 시작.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사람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재앙도 받게 된다라는 거죠. 자, 20절부터 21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 여호와의 날 끝에 있을 천년왕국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20절 21절 시작. 그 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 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 날에는 이렇게 될 것이다. 말 방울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쓸 것이다. 말 방울이라고 하면은 말 목에다 이렇게 걸어놓는 장신구예요. 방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장신구. 굉장히 속된 것이고 뭐 비천한 것이죠. 근데 그런 속된 것, 비천한 것까지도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쓸 정도로 그 나라에서는요 모든 것이 거룩하고 성결하게 될 것이다. 속된 것 하나 없게 될 것이다. 천한 것 하나 없이 다 거룩하게 될 것이다. 또 21절에 보니까는 유다의 모든 솥이 성물이 될 것이다. 유다의 모든 솥이라고 하면 우리가 집에서 그냥 쓰는 뭐 오래되고 찌그러지고 그래서 또 많이 사용해가지고 불타 있고 이러한 그냥 비천한 솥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로 여호와의 성전에 가가지고 거룩한 고기를 삶거나 절대 그래서는 안 되죠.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거기에서는 성물로 구별된 그런 솥으로 거룩한 고기를 삶아야만 한다고요. 그런데요, 그 날에는 그 천년왕국에 있어서는 모든 솥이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이다. 모든 솥이 그냥 찌그러지고 타고 불탄, 근데 그런 비천하고 속된 것까지도 그 나라에서는 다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런 비천하고 속된 우리들 중에 모든 사람이 그 나라에서는 다 거룩한 백성으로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나라에서는 지금 우리의 모습이 찌그러진 솥과 같고 말방울같이 속된 사람들 같을지라도 그 나라에 이르게 하실 때에는 그냥 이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 거룩하게 새 몸으로 새 생명으로 다 변화시켜서 지금 우리가 성화의 과정인데 영화롭게 변화되어 그 나라에 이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속된 것 하나 없이 또 비천한 것 하나 없이 다 거룩하고 영화롭게 그런 곳에서 아주 영광스럽게 주와 함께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소망은 있으세요? 예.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 그 나라의 그 영광에 참여할 것이, 그게 살아있는 신자들의 소망인 거예요. 이런 소망을 갖는 자들이 가는 곳이 천국인 거예요. <laughs> 여러분은 이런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우리 아들 좋은 대학, 그렇게 되길 바래요. 하나님, 우리 사업 잘 되길 바래요. 그러나 그 다 좋겠지만, 근데 그거 다 받고 저 천국 못 가면 안 되겠죠. <laughs> 그건 진짜 안 돼요.
말일에 있을 여호와의 날에 있을 그 모든 싸움 끝에 주께서 약속하신 저 천년왕국, 승리자들만 가는 그 영광의 나라, 우리 꼭 같이 가십시다. 그렇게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통성으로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겠습니다.